네, 21번입니다. 자, 어느 오디션에 자, 24명이 참가했습니다. 자, 24명이 참가했다. 자, 이 중에서 자, 남자 참가자의 자, 평균 점수가 80점이요. 자, 여자 참가자의 평균 점수는 65점이고요. 자, 전체 참가자의 점수는 70점이었다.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때 오디션 남자 참가자와 여자 참가자가 각각 몇 명이냐라고 했어. 자, 그래서 우리 남자 참가자 있죠. 자, 남자 참가자 수를 자, X명이라고 할게요. 자, 여자 참가자 수를 뭐라고 할까요? Y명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근데 합해서 얘들아 몇 명이야? 전체 참여자가 24명이니까 자, X하고 Y를 더한 것이 이제 24가 돼야 되는 건 아시겠죠? 자, X하고 Y를 더한 것은 자, 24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남자 참가자의 점수의 평균이 80점이다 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데? 자, 평균 구하는 방법은 자, 남자부터 볼게. 자, 점수 총합 위에는요. 자, 점수의 총합이 들어가야 되고, 자, 이거는 자, 참가자 수가 되겠죠. 참가자 수가 됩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남자 참가자부터 보겠습니다. 자, 남자 참가자는 평균이 얼마라고? 80이라고. 여기 평균이 80이라고 되어 있죠. 자, 80이고요. 자, 근데 참가자 수가 어떻게 돼? 참가자 수는 남자 참가자는 X명이었죠? 여기 X명. 자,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분자에는 남자 점수 총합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느냐? 자, 남자 점수 총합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양변에 x를 곱하면 80x가 되겠지. 자, 이제 여자도 한번 구해볼게. 자, 여자는 평균이 65점이래. 자, 근데 여자 참가자 수는 y고요. 자, 그럼 분자에는요, 여자, 자, 점수의 총합이 들어가겠지. 여자 점수 총합이 들어갈 거야. 자, 그럼 양변에 y를 곱하게 되면, 자, 60, 우리 뭐를 구할 수 있느냐? 여자 점수의 총합을 구할 수 있겠죠. 양변에 y를 곱하면, 자, 여자 점수, 자, 총합을 구할 수 있더라. 자, 얼마입니까? 65y가 된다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럼 이 전체 참가자 점수의 평균을 구할 건데, 자, 평균이 자, 71에 마찬가지 우리 여기다 대입을 할 거야. 자, 이번에는 전체 평균이니까 전체 참가자 수가 24명이지. 자, 그럼 이 분자에는 전체 참가자의 점수 총합이 들어와야 돼. 자, 근데 남자 점수 총합이 80x고 여자 점수 총합이 65y니까 점수 총합은 이렇게 둘이 더하면 되는 거야. 자, 남자 점수 총합은 80x고 여자 점수 총합은 65y가 되는 거지.
요렇게. 자, 그러면 양변에 24를 자, 곱하면은 이제 식이 하나 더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양변에 24를 자, 곱할게. 그럼 70 곱하기 숫자가 너무 크지? 클 때는 그냥 곱하기를 일단 그대로 놔둬줘. 자, 80x 더하기 65y. 약분이 될 거야. 자, 5로 약분할게. 자, 그럼 얘는 13이 되고, 자, 5로 약분하면은, 자, 얘는 자, 16이 되겠지. 자, 이것도 5로 약분해 줄래? 자, 그러면 여기는 14가 될 거야. 됐지? 자, 더 이상은 약분이 안 되니까, 자, 이건 이제 계산해야 될 것 같아. 자, 24 곱하기 14. 자, 4, 4, 16, 9. 자, 24니까, 자, 6, 3, 3. 336인 거 확인했어? 336. 자, 336은 16x 더하기 13y 이렇게 되는 거야. 숫자가 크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연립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누구 소거시킬까? 자, 13이 계수가 더 작으니까, 자, 요 식에 자, 13을 곱해서 y를 소거하자. 자, 그럼 13x 더하기 13y는, 자, 마찬가지, 자, 24에다가 자, 13을 곱하게 되면은, 자, 4, 3, 12, 자, 72, 자, 24니까, 자, 312가 되겠죠? 예, 312더라. 자, 그럼 여기 16x 더하기 13y가 아까 336이었잖아. 자, 그래서 변변 뺄게. 자, 그럼 마이너스 3x는, 자, 336에서 312를 빼게 되면은, 자, 24가 되죠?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자, 따라서, 자, x는 8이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러면 x가 8이니까 y는 뭐가 돼야 돼? 16이 돼야 되겠죠? 자, y는 16이 됩니다. 자, 남자 참가자 수는 8명이고요. 여자 참가자 수는 16명이 되겠네요.